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월요일 장이 좀 어떻습니까? 좀 답답하죠? 답답하지만 이번 주까지 잘 어느 정도 마무리가 잘 되고 다음 달이 되면 아마 좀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뭐 여러 가지 뭐 미국 증시 거기서 안 좋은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서 일단 제가 맨날 첫날 여러분한테 항상 긍정적인 희망회로만 돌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오늘 모처럼 제가 여러분한테 일단은 저는 뭐 어차피 계속해서 장기 투자를 분명히 믿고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한테 뭔가 참고가 될 만한 이러한 부정적인 얘기도 가끔씩은 좀 들려드려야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제가 미국 증시에서 안 좋은 그런 악재 같은 그런 얘기를 한번 들려다 드리고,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나 대표주인 이 반도체 대장주죠. 삼성전자가 향후 어떤 식으로 반등을 할 수 있는지 그 얘기까지 제가 곁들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월스트리트 저널 거기서 나름 버블 공포 그 얘기를 제가 바로 뒤에 해드리고, 일단 S&P 500 지수와 관련해서 월가죠. 월가의 대형 은행들이 나름 전망을 한 얘기부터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너무 공포에만 휩싸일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상 일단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S&P 500 지수 미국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대표적인 지수입니다. 이 500 지수 최근 들어서 올해만 여러분 23번, 그리고 다우존스는 무려 21번 신고점을 갈아제꼈죠. 그만큼 미치도록 코스피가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최근에서야 3200 드디어 갓 오른 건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미국 말 그대로 호황이랑 호황 넘쳐 뭐 호강이 넘쳐 흐른다. 그래 생각하셔도 됩니다. 일단 그 은행가 월가의 그 대형 은행들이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자, 21일 골드만삭스에서 2분기 미국의 성장이 정점에 달하는 이 사이에 주식 수익률은 떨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일단 지난주 모건스탠리입니다. 역시 증시가 곧 역풍을 맞을 것이다. 그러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도이체 방크죠. 경제 성장이 가속할수록 뉴욕 증시의 이 간판 지수인 스탠다드 앤 푸어스 500이죠.
최대 10% 후퇴할 수도 있다. 이러한 경고, 이 무시무시한 경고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물론 뱅크 오브 아메리칸에서는 연말에 S&P 500 지수가 현 수준보다 한 8% 정도 밑으로 떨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뭐 대형 월가의 은행에서 이러한 얘기가 나오는 건 최근에 끝없이 질주를 하고 있는 이 지수를 보고 나름의 좀 경고를 던지는 건 아닌가, 어느 정도 조정이 들어오는 건 아닌가, 이렇게 나름 짐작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입니다. 거기서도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글로벌 뭐 자산시장 버블 공포가 있다, 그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뭐 월스트리트 저널 이 보도에 따르면 최근에 그 목재 가격 뭐 최근에 역대 최고 수준으로 올랐고, 그리고 미국의 주택매매 건수, 그리고 부동산 거품 붕괴 직전인 2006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19 사태로부터 가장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한 이 증시 말할 나위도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나 프랑스, 이 호주 각국의 대표 주가 지수가 올해 사상 최고치 기록을 새로 썼는데, 뉴욕 증시의 그 스탠다드 앤 푸어스 500 지수 그리고 다우존스, 물론 제가 얘기했죠. 23번, 21번 각각 신고점 다 갈아제꼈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대장격인 비트코인이죠. 최근에 급락 직전 사상 첫 6만 달러 고지를 돌파했는데, 심지어 이 소프트웨어 이 개발자들이 장난삼아 만든 이 도지코인이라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뭐 폭등을 해서 각국 투자자들의 이 주목을 사실상 받았죠. 이처럼 이 다양한 자산시장이 동시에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는 건 사실상 이 100년 전에 광란의 20년대라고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광란의 20년대. 여러분 지금 이 주가 차트 S&P 500 지수 차트입니다. 약 140년 가까이 되는 이 길다란 차트, 여러분 좀 확대해서 좀 보시면 되는데, 뭐 1900년 초 뭐 횡보했던 이 얘기는 뭐 치우더라도, 그리고 뭐 오일 쇼크 이 기간 뭐 폭락과 횡보를 거치던 것도 일단 번외로 하고, 여기까지 들어가면 미국 역사가 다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최근에 그 S&P 500이 가파르게 상승한 그 배경, 물론 광란의 20년대, 이 뒤에 대공황이 찾아왔죠. 물론 광란의 20년대는 역시 미국의 1920년대 표현하는 용어인데, 물론 그때 당시 제조업 성장, 그리고 소비자 수요 증가, 물론 예술 문화, 모든 게 사실상 당시에 1차 세계대전 후에 그 재즈 음악의 번성이 좀 했는데, 재즈 시대라도 좀 불립니다. 이때 당시에 그 1929년 이 검은 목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거품이 터지기 시작했는데, 이때 이 세대의 종말을 고하는 이 대공황 접어들게 된 계기죠. 이걸 광란의 20년대랍니다.
월가에서 뭐 이런 데까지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지금 최근에 이 닷컴 버블과 비교되는 기술주 고평가죠. 그거도 닷컴 버블까지도 또 얘기하고 있죠. 또 다시 이 닷컴 버블, 여러분 다 잘 아실 겁니다. 이 흔히 말하는 이 IT 버블이라고도 하죠. 1995년부터 2000년대에 걸친 이 거품 경제 대표적인 거죠. 인터넷 버블이라고 하는데 이거와도 지금 비교를 하고 있고, 지금 무슨 폭락의 전조 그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뭐 나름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귀담아 듣고 어느 정도 참고는 해야 될 사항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그냥 참고 정도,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가면 제가 어떻게 하십시오, 그건 제가 도저히 말을 못합니다. 왜냐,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한없이 제가 뭐 희망해도 회로를 돌리는 것 이외에 여러분들도 이러한 증시에서 흘러나오는 이러한 얘기는 그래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뭐 당장 내일 매도하십시오. 저는 매도는 사실상 안 하지만 여러분들의 참고사항이니까 한번 들어주셨으면 하고 제가 일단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일단 증시 사실상 뭐 과열 상태인지 이 지표도 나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S&P 500 실러 경기 조정 주가 수익 비율이라 하는데 최근 20년 새 가장 높은 37.6, 역대 최고였던 99년도 역시 닷컴 버블이죠. 이 터지기 전에 12월 44.2에 근접했다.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S&P 500 이 주가 수익 비율 PER죠. 현재 26배인데 금융정보업체 이 팩트셋에 따르면 이 테슬라 PER가 무려 1130배나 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86배. 사실상 상당히 높죠. 사실상 여러분 1980년대 이 일본의 자산버블 붕괴하고 그리고 2000년도 닷컴 버블 붕괴 이 예측한 유명 투자자, 물론 비관론자죠. 저는 뭐 긍정론자지만 물론 긍정, 미국에는 비관, 긍정 여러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표적인 이 비관론자의 대표자 제러미 그랜섬이 있습니다. 이분이 월스트리트 저널에 이번 상황 우리가 과거 겪었던 다른 어떠한 버블과도 다르다. 과거의 그 버블은 경제 여건이 완벽에 가까워 보일 때 일어났는데 이번엔 경제가 어려운 상태에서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치솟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 탄탄한 경제성장이 어느 정도 견인한 과거의 이 호황기, 물론 그때는 미 중앙은행의 연방준비제도죠. 연준, 물론 금리를 올려서 거품을 어느 정도 터뜨리는 역할을 어느 정도 자임을 했지만 현재 이 연준 아예 저금리가 자산 거품을 키운다는 이 개념 자체를 완전히 부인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이 연준, 물론 제로금리 2023년까지 유지할 방침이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리고 정부하고 의회 수조 달러의 이 천문학적인 재정 부양, 물론 시장에 돈을 풀어서 경기 회복을 우선시하는 건 맞습니다. 따라서 상당수 투자자들 금리가 낮게 유지되는 한 자산 가격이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 이란 믿음에 지금 너도 나도 투자에 올인을 하고 있죠. 자, 그러나 최근에 이 뉴욕 증시 주요 성장주들의 이 상승세가 어느 정도 꺾이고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마저 20% 이상 빠졌죠. 이 신중론의 힘이 나름 쏠리고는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달 초에 이트레이드 여론조사 결과 미국 투자자의 한 70% 정도 시장이 완전히 또는 다소 거품이 있다고 생각을 한다. 이런 답변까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공포가 좀 오는 건지, 하지만 여러분, 이게 그냥 뭐 하루아침에 이벤트가 또 터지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이 코스피로 돌아오면 이 우호적인 상당히 또 긍정적인 게 있죠. 미국은 거품이라 하지만 물론 미국의 영향을 코스피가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대표적인 반도체 빅사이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무 지지부진하고 맛이 갔죠. 그런데 무슨 놈의 거품이 터지고 터질 게 있어야 터지죠. 안 그렇습니까? 뭔가 좀 올라가 보고 터지면 제가 말을 안 합니다. 전혀 지금 몇 개월 동안 미국은 미친 듯이 올라갈 때 삼성전자 여러분 빌빌빌, 도저히 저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본격적인 실적 장세. 사실상 3200이면 여러분 진입은 한 겁니다. 일단 그간 수익률 부진했던 이 대형주 삼성전자나 뭐 SK하이닉스 그리고 코스피 대표 우량주들 있죠. 이제는 대형주가 반등할 것이다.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물론 대표적인 반도체주입니다. 물론 그 외에 뭐 2차전지나 자동차, 인터넷주도 있죠. 저는 일단 삼성전자 위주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신증권에 따르면 23일 기준 이 코스피 12개월 선행 주가 수익률입니다. 주가 수익 비율 PER죠. 한 13배 정도 되는데 지난 3월 말 이 코스피 3060선 이 기록했던 이 valuation 수준입니다. 여기에 해당한다. 물론 주가가 상승했지만 이익 추정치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서 valuation 부담이 어느 정도 낮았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익은 추정치가 올라오면서 valuation 부담이 낮아졌다. 이건 곧 PER, PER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인데, 하지만 여러분 주당 순이익 상승분에 비해서 주가가 더 크게 상승하면 PER도 높아져서 valuation 부담이 커집니다. 실제로 이 코스피 상장사들의 실적 결과하고 이익 추정치 지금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대신증권에 따르면 23일까지 이 발표된 코스피 상장사들의 1분기 영업이익입니다. 물론 시장 전망치 이 컨센서스 한 8.3% 상회했습니다. 올해 연간 영업이익 컨센서스도 전월 대비 한 4% 정도 올라와 있는데, 일단 유가증권 시장의 이 가파른 실적 전망 상향 조정, 이게 여러분 코스피 valuation 부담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그리고 상대적 매력 강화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본격적인 실적과 펀더멘탈 이 장세가 이제 시작이 됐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평가가 아닙니다. 저보다 훨씬 뛰어난 전문가들의 평가인데, 일단 실적 장세 시작되면서 물론 반도체를 필두로 해서 상당히 이제 주목을 받을 것이다. 이러한 전망입니다. 실적 장세를 이끌 주도주 당연히 삼성전자겠죠. 2분기의 영업이익 전망치 사실상 이들 뭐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이러한 코스피 우량주에 있는 이 업종이 차지하는 이 비중도 점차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이 10종목 영업이익 비중이 올해 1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이제는 반전될 가능성이 높다. 그 중심엔 당연히 반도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올해 고점 대비 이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을 하면서 대형주 이 valuation 매력도도 높아진 상황인데, 물론 반도체 대표주인 삼성전자죠. 지난 1월 1일, 1월 11일입니다. 물론 고점 96,800원, 이 대비 주가가 4월 23일 기준입니다. 14.5% 정도 하락을 했죠. 물론 SK하이닉스도 지난달 2일 기록한 고점 15만 500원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주가가 12%나 떨어졌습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여러분, 미국 증시는 날아가지만 지금 얘네들은 빌빌거리고 있습니다. 빌빌. 여기서 뭐 얼마나 뭐 터질 게 뭐가 있습니까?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터지면 안 되죠. 그리고 이러한 우호적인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름 저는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꼭 미국 증시를 보고 아, 나는 당장 내일 매도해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 전혀. 그리고 글로벌 수요 회복, 물론 한국 제품 이 판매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실적이 꾸준히 상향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여러분 대형주 쪽으로 이제는 초점을 맞춰야 할 시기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 물론 성장주의 성격을 갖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반도체, 그걸 필두로 해서 뭐 2차전지, 뭐 여러 업종이 있죠. 분명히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clears throat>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은 물론 미국 증시 이런 버블이나 대형 월가의 은행들이 계속해서 지금 연 신고가를 계속 행진하는 이런 미국 증시, 거기에 나름 경고를 하고 있는데, 일단 대한민국은 나름 이제부터 반등을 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가 들으니까 저도 좀 복잡하긴 복잡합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바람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름의 판단의 기준점 그렇게 참고되시라고 일단 오늘은 영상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영상 다시 한번 좋은 소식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